윤창중 칼럼세상 티비, 윤칼세 티비는 어떤 스폰서도 없이 국민과 해외 동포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와 도서 구입에 따른 이윤으로 힘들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여섯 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삼 년간의 죽음보다도 더 고통스러웠던 그 기록을 담은 피정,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기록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운명, 문재인 정권의 피비린내 나는 정치 보복을 상세히 기록한 칼춤과 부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과연 정당했는가, 유승민의 배신의 정치가 정당했는가를 물으면서 제가 대구에 내려가서 쓴 깃발, 이렇게 여섯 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여러분이 윤칼세 티비를 유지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홍준표, 어, 유승민 버렸나? 자, 이 대구시장 선거와 어, 경기도 선거, 이것을 과연 윤석열과 홍준표의 관계, 윤석열과 유승민의 관계, 그 구조 속에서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윤석열, 홍준표, 유승민 버렸나. 자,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죠. 유승민이가 경기도지사로 출마하려 하는 그 카드는, 네? 이준석이가 유승민을 다시 살려내려고 하는 이른바 이준석의 야심작이었다. 근데 그것이 완전히 실패, 무위로 끝날 가능성이 저는 백 퍼센트라고 오늘 여러분께 단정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다. 자, 그 증거를 제가 쭉 얘기를 할게요. 뭐냐면, 네? 유승민이가 출마를 선언하는데 윤석열, 이른바 윤심, 윤석열 최고 권력자인 윤석열의 그 심, 윤심이란 걸 확인을 안 했다면 그건 새빨간 거짓말일 거예요. 처음 출발이. 그래서 뭐 정계 은퇴도 고민하고 있다 이러면서 시간을 벌면서 윤석열의 윤심을 확인했던 거예요. 그런데 딱 보니까 윤석열이가 반대하지 않는 걸로 확인을 했어요. 그렇다면은 출마하자 해서 출마를 했는데 쭉 과정을 지금 우리가 알아야 돼요. 유승민의 역풍이 너무 심, 센 거야. 경기도 출신도 아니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핵심적인 배신자. 이러다 지방선거를 유승민 때문에 다 말아먹겠구나. 이런 판단이 선 거지. 이러다가는 박근혜 대통령과 완전히 척지는 것이 아니냐. 박근혜 대통령과 척을 지는 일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낫다. 네? 윤석열의 지금 목표는 뭐냐? 오월 십일 취임식 전에 박근혜 대통령과 극적으로 만나가지고 화해하고 취임식에 박근혜 대통령이 참석해서 자기가 적당하게 예우하는 거, 그 모습을 연출하는 걸로 끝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 윤석열의 생각이 그래서 바뀐 거예요. 유승민의 이 역풍이 대단하구나 이거. 네? 바로 그런데 그렇다면 왜 이준석이가 박근혜 대통령의 꿈을 내가 이루겠다고 외친 그 이준석이가 강용석의 복당을 막았느냐. 복당이 지금 이제 끝났어요. 응? 이건 뭐 성상납 의혹 이거 물고 늘어진 데 따른 괘씸죄. 이건 기본적으로 그렇지. 예? 기본적으로 그렇지만은 이건 유승민계 전체가 강용석이 입당은 안 된다. 예? 박근혜 대통령의 꿈을 이루겠다고 하는 이 소위 말하는 박근혜 파리들의 입당은 막아야 된다.
이렇게 컨센서스를 유승민계가 이룬 거예요. 자, 어제 하태경이가 강용석이가 이제 복당이 안 되는 걸 결론이 났는데 어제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나와가지고 강용석이는 유튜브만 하는 게 맞다. 정치는 안 된다. 완전히 부관 참시를 해버렸어요. 네? 조선일보도 완전히 이 강용석이한테 부관 참시해버리더만. 이야, 근본적으로 뭐냐? 박근혜 발의는 안 되는 거야. 친박근혜 인사는 이번에 조선일보가 명확하게 본때를 보여준 거예요. 강용석이가 십이 년 전에 뭐 아나운서가 되려면 어쩌고 하는 그 얘기까지 끌어내가지고 강용석이가 어? 서울시당에서 복당을 허용했는데 이거 가만히 두면 안 되지. 그래가지고 이준석이 성상납 의혹을 강용석 가로세로 연구소가 지금 폭, 예? 엄청나게 공작하고 있다. 그러니 이준석이 네가 막으라는 식으로 그, 그 기사가 나왔잖아. 본때를 조선일보가 보여준 거야. 자, 봐라. 조선일보한테 대드는 놈은 이렇게 망하느니라. <laughs> 네? 이렇게 망하느니라 라고 보여준 거지. 네. 자, 여기서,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이준석이가 그렇게 유승민을 재기시키려고 했는데 왜 지금 이게 안 된다고 윤창중 얘기하느냐. 지금 대통령에 당선되기 전날과 된 것과는 이 지금 윤석열과 이준석의 그 권력의 차이는 하늘과 땅이거든. 윤석열 생각이 바뀌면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야. 더 이상 이준석은 땡깡 몽니 부릴 수가 없는 거야. 그게 권력인 거예요. 만약 땡깡 부리면 이준석이 성상납 의혹으로 감옥 보내고도 남아. 난 내가 볼 때. 자, 윤석열이가 유승민을 버렸다는 명백한 확증이 두 가지가 나왔어요. 그게 하나가 뭐냐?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대통령 당선인 대변인인 김은혜야. 그 김은혜를 경기도지사를 출마하도록. 이게 윤, 윤석열 이 윤심의 확인 또는 오케이 없이 이게 가능하다? 이건 말이 안 돼.
이미 후임의 배현진까지도 다 준비를 했더라고. 네? 자, 그러면 딱 이걸 김은혜를 내려보낼 때 유승민은 후보 사퇴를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으로 이미 가, 넘어간 거예요. 음. 자, 그런데 윤석열이가 유승민을 확실히 버렸다라고 하는 두 번째 증거가 뭐냐? 경기도의 최다선 의원이야. 김학용 의원, 안성에. 사선 의원이에요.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대. 지난번에 보궐선거로 다시 들어온 그야말로 생명력이 잡초 같은 사람이에요. 김학용 의원, 중앙대학교 나오고 경기도 의회 의원부터 시작했어요. 경기도의회 부, 부의장까지 했어요. 완전 바닥이지. 바닥에서 올라온. 이 바닥에서부터 올라온 김학용 의원이 지금 지방선거 공천관리위원을 하고 있었는데 그 위원직을 사퇴하고 김은혜의 선거대책위원장을 맡은 거예요. 게임 끝난 거예요. 경기도 당원들 김학용이가 완전 바닥부터 출발했고, 그럴 뿐만 아니라 경기도 당원들은 이미 딱 아는 거야. 아, 이게 윤심이 유승민이가 아니고 유승민이가 아니고 김은혜구나. 응? 근데 유승민 입장에서는 대놓고 왜 그런, 왜 윤석열이가 김은혜를 내려보내느냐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지가 더 우스워지니까. 어? 유승민이가 뭐라고 했냐면 김은혜는 윤심이 아닐 거라고 그랬어요. 아니긴 뭐가 아니야. 유승민은 경기도에서 이제 장례식을 치르는 거예요. 정치적 장례식을. 분명한 것은 여러분들 제가 내기를 할게요. 윤석열이가 유승민을 버렸다는 것은 이제 기정사실이에요. 네. 유승민 정치 인생이 이렇게 끝나고 완주하기가 대단히 어려울 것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유승민이.
자, 그 다음에 대구에 출마한 홍준표도 나는 윤석열이가 이미 버렸다고 봐요. 네. 어떻게 보느냐? 왜 그러냐? 윤석열은 처음부터 홍준표의 대구시장 출마를 바라지 않았어요. 그 증거가 뭐냐면 대선 막바지에 홍준표가 윤석열을 도와주는 조건으로 만났잖아요. 그 만나가지고 대구시장 공천을 요구했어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근데 그 다음날 권영세가 완전히 발끈해가지고 그건 당의 중진으로서 자세가 아니다라고 그런 취지로 조조된 거예요. 자, 대구에 홍준표 자신이 대구시장으로 출마하는 것을 윤석열이가 바라지 않는다는 걸 다 알아. 응? 근데 뭐냐? 지지율이 홍준표가 높게 나오니까 윤석열이가 반대해도 내가 나가게 되면 나를 노골적으로 막을 수는 없을 것이다. 어? 그래서 혼자 슬금슬금 슬금슬금 슬금 해가지고 출마 선언을 한 거야. 자, 여기서, 여기서 윤석열의 고민도 생기는 거예요. 윤석열 입장에서는 박근혜 대통령을 회유해가지고 음? 취임식에 참석하게 하는 거. 이게 대단히 중요해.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이 빠지면은 이게 그야말로 옥의 티야. 윤석열 안에서도 상의 논의를 많이 했을 거라고. 굳이 왜 초반에 그렇게 우리가 굽혀서까지 박근혜 대통령을 불러올 필요가 뭐가 있느냐. 이런 주장도 있을 것이고. 아니다. 그게 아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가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나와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참석하지 않으면 지금 문재인만 갖고 이 취임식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 이게 어색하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불러오자. 이런 논의를 했을 거라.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입장에서는 박근혜 대통령하고 적당하게 화해가 필요해. 그렇지만은 박근혜 대통령이 엄청난 존재감을 발휘해가지고 윤석열 자기 우위의 상황처럼 비춰지는 것은 절대 바라지 않는 거야.
따라서 박근혜 대통령은 분명하게 이 상황을 알아야 돼요. 섣불리 윤석열하고 화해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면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는 이른바 박근혜 아미가 완전히 공중분해될 것이다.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자신이 갖고 있었던 그 모든 그 누구도 흉내낼 수가 없는 그 정치적 자산을 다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결국은 저는 이렇게 봅니다. 홍준표의 경우는 명분과 실리를 주면 실리라는 게 뭐 자리에 자리. 명예롭게 나는 철수할 것이다. 명예로운 철수란 이름으로 나는 물러설 걸로 봐요. 네. 자, 여러분 여섯 번째입니다. 유영하 개소식에 박근혜 대통령 나올까?